근데 이게, 이게 재미있는, 원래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재미있는 현상이 나타났어요. 빨간 선도 오르고 초록선도 오르니까 가격이 올라가더라. 요런 모습. 얘 내려가고 얘 내려가니까 요렇더라. 얘 내려가고 얘 내려가니까 요렇더라. 근데 간혹가다 이렇게 둘이 어, 엇박자가 났어. 요런 경우에는 모르겠잖아요. 그때는 파워의 도움을 받으면 됩니다. 파워의 도움을. 요런 경우에. 예. 그래서, 그래서 그 우리 차트에, 우리 차트의 구성은 티 쓰리, 티 포, 그리고 주초, 그리고 요 초록선. 요게 기본 구조예요. 기본 구조인데 여기에 또 중요한 차트가 하나 있어요. 중요한 지표가 바로 얘입니다. 파워이고요. 얘는 현재 힘 상태를 보여줘요. 힘이 어느 쪽으로 쏠려 있는지, 매수 쪽인지 매도 쪽인지 그 상태를 보여줍니다. 근데 얘의 단, 얘도 단점이 있어요. 파워만 보여주는데 얘가 얼마나 오래 갈지 알 수가 없어. 얘가 이 파워가 두 시간짜리인지 한 시간짜리인지 십 분짜리인지 오 분짜리인지 알 수가 없어요. 그거에 대한 도움을, 도움을 티 쓰리, 티 포한테 받아야 돼요. 티 쓰리, 티 포한테 도움을 받아야지, 같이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야지 얘가 오래 갈지 짧게 끝날지를 알 수가 있어요. 여기 요 부분이 이제 이정표 부분입니다. 저희가 이정표라고 부르는데요. 이정표 부분이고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그재그 몰려 있죠. 일단 요 구간은 박스권, 거래하면 안 되는 구간, 거래하더라도 지뢰기법 또는 물타기, 요 기법이 허용되는 구간이에요. 추세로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짧게 단타를 치고 말 그대로 몇 틱 먹기 그거를 해야 되는 구간이지 이건 추세 구간이 아닙니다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거래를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. 여기서 물, 몇 틱 먹다가 재수없어 거꾸로 물려버리잖아요.
여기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박스권 구간이잖아요. 그래서 지그재그로 열심히 먹다가 매도 잡았는데 재수없어 이런 식으로 물려버리면은 다 토해내요. 다 토해내야 돼요. 그러니까 조심해서 거래해야 되는 구간이 요런 구간이고요. 힘이 어느 쪽으로 집결됐는지 응집됐는지 보여준 게 요 파워 구간인데요. 파워인데요. 어, 파워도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은 좀 색깔이 있어요. 파워 뒤에 백그라운드 색깔이 있습니다. 예, 노란색, 주황색, 뭐 이런 그러면서 이렇게 선이 왔다 갔다 해요. 뭐 일 단계, 이 단계, 뭐 그거 차로 얘기하면 뭐 일 단계요, 이 단계요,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러다 갑자기 밑으로 툭 빠져요. 여기가 영 점 기준으로 보시고, 기준으로 보시고, 툭 빠지면은 좀 브레이크 좀 밟았다. 올라오면은 간다. 브레이크 밟았다. 뭐 이런 식으로 매도로 힘이 좀 들어왔다. 뭐 이런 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건 꼭 그렇게, 어, 제가 좀 디테일하게 보려고 이렇게 했던 거지, 어, 그렇게 크게 상관하지 않고요. 중요한 거는 이 빨간색과 파란색이 현재 색깔이 무엇인지가 중요합니다. 빨간색은 매수, 파란색은 매도. 주기와, 주기와 파워를 조합해서 보면은 굉장히 강력합니다. 매도 주기 중에 매도만 보고요. 매수 주기 중엔 매수만 보면은 안전해요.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 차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거, 어, 그 손자병법에 보면은 지피지기 백전 불태하죠. 백전백승이 아니고 백전불태입니다. 어, 적을 알고 너를 알고 나를 알면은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. 이긴다가 아니에요. 그리고 나를 알고 너를 모르면은 한 번 싸우, 그 싸우면은 한 번 이기고 한 번 진다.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면 싸울 때마다 매번 진다. 이 얘기가 손자병법에 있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요. 무슨 얘기냐면은, 어, 여기서 너는 종목이에요. 종목. 나는 내 차트예요. 내 차트. 또는 내 기법.
예, 이거를 이제 나라고 표현을 하고, 너는 그 세력 또는 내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, 이거를 얘기를 하는데요. 이 너를 알기 위해서, 상대의 그 종목을 알기 위해서 view라는 게 필요합니다. View. 지금 시장은 상방이야, 하방이야, 내려가다 멈춘 거야, 더 내려갈 거야, 아니야 여기가 끝이야, 올라갈 거야, 이런 view가, view를 뽑아야 돼요. 그래야지 베팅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 view를 뽑기 위해서는 중요한 게 기준 차트예요. 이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, 기준 차트가. 근데 이 기준 차트는요, 기준 차트를 잡을 때 생각해야 되는 조건, 첫 번째가 내 깜냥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가 어, 내가 감당할 수 있냐. 뭐 결국엔 둘이 감당, 같은 얘기예요. 같은 얘기인데, 나는 통이 커. 나는 일봉 기준으로 볼래. 일봉이 나의 기준이에요. 이건 세력들만 하는 거야. 세력들만. 개미면 개미 주제를 아셔야 돼요. 내 자본금이 한 백억 돼. 아, 그럼 하세요. 예, 백억 되시면 하세요. 근데 내가 자본금이 몇 천만 원이야. 그러면 일봉 보지 마세요. 절대. 절대 일봉 보지 마세요. 일봉은 참고만 하시고, 참고만 하시고, 뭐 일 분, 오 분 차트라든지, 분 차트로는 일 분, 오 분 차트, 육십 분 정도 차트, 커봐야 육십 분 정도 차트, 그리고 틱으로는 뭐 백이십 틱 정도, 백이십 틱, 사백팔십 틱 정도, 요런 정도의, 어, 나한테 맞는, 내 사이즈에 맞는 그런 차트를 찾으세요. 내가 감당하고, 그러니까 너무 빠르면, 사이즈가 너무 작으면요, 이 변화에 감당하기가 힘들어. 순발력이 못 따라가. 삼십 분 차트를, 아니, 삼십 틱 차트를 내 기준으로 보면은 이 변화를 제가 가-, 자신이 감당을 못해요. 너무 빨리 변해가지고. 종목은 느린데 삼십 틱짜리를 했어. 숨 막혀 죽어요. 숨 막혀서. 종목은 엄청 빠른데 구백 틱을 했어. 아, 종목은 엄청 빠른데 삼십 틱을 했어. 정신없어 죽어요. 여기 감당이라는 얘기는, 두 번째 감당은 그 얘기예요. 내가 순발력 있게 독해하고 분석하고 분석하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차트, 그런 사이즈의 차트. 그러니까 첫 번째 깜냥은 자본적인, 자본적인 경제력에 맞는 그런 의미고요. 두 번째는 내가 독해할 능력이 되는, 그런 의미입니다. 예. 그 글자는 두 개가 같은데, 예, 속 내용은 좀 다르죠. 예. 요런 기준 차트를 잡아야 돼요. 그래야지 view를 뽑을 수가 있어요. 근데 view를 뽑을 때, view를 뽑을 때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요. view를 뽑을 때 단일 차트로 하면 view가 안 돼. 단일 차트는 view를 잡기가 힘들어요. 무슨 얘기냐면요. 발밑에서 일어나는 거를 가슴이 모르고요. 가슴에서 일어나는 걸 머리가 몰라요. 세 개가 이게 연관이 돼야 돼요. 머리, 가슴, 이, 다리, 이게 세, 서로가 연관관계가 있고 이거를 이해를 해야 돼. 그러기 위해서는 상위 차트와 하위 차트 그리고 그 위에 상위 차트 세 개가 물려서 같이 독해를 해야 돼요. 얘 하나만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코끼리 다리 만지기라는 거. 어. 다리만 만져서는 이게 기둥인지 뭔지 모르겠고, 코만 만져서는 이게 뱀인지 뭔지 모르겠고, 배만 만져서는 이게 배인지 뭔지 모르겠고, 이게 세-, 조화가 돼야 된다는 거죠. 그래야지 그림이라는 게 나오죠. 그래서 상위 차트, 하위 차트 같이 봐야 되는데, 음, 다른 분들은 이제 제가 디스할 생각은 없어요. 근데 나는 삼 분 차트만 보고 거래해요 하는 전문가들, 요런 사람들 조심하세요. 삼 분 차트만 보고서 무슨 view를 잡아요. 나는 삼백 분 차트 보고 거래해요. 이 사람들 조심하세요. 못 버텨요. 삼백 분 차트 들어가서 매수 들어갔, 삼백 분 차트 보고 매수 들어갔다가 이 흔들림 견디기 힘들어요. 심장이 다 타들어가. 있어요. 저도 봤어요. 많이. 어, 삼백 분, 자기는 삼백 분 차트로 view를 뽑는데, 나는 일봉, 일봉은 아예 말도 꺼내지 마시고요. 일봉은 아예 말도 꺼내지 마시고요. 단지 방향은 볼 수 있어요. 방향은, 어, 계속 올라가네. 어, 요 딱 나스닥이 그 꼴이죠. 나스닥이 딱 그 꼴이에요. 근데 일봉 보고 거지, 거래하지 말라고 했던 거. 어, 잠깐 일봉 차트 볼까요?